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랩을 사용해서 부드럽고 맛있는 라떼와 카푸치노를 만들어 볼게요. 카페랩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질감과 풍부한 바디감으로 맛을 끌어올려주어 라떼 음료를 만들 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라떼와 카푸치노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라떼와 카푸치노는 거품의 두께에서 차이가 납니다. 라떼는 얇은 거품을, 카푸치노는 두꺼운 거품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아이스 라떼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에 가득 얼음을 먼저 채워주세요. 그리고 카페랩 아몬드를 약 180ml 정도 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스 라떼에 넣어줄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줄게요. 에스프레소 2샷을 위에 살포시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스 카페 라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따뜻한 카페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떼를 steaming할 때 보면 공기 주입량이 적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따뜻한 라떼가 완성되었고요. 다음으로는 카푸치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카푸치노는 라떼보다 더 많은 공기 주입으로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확실히 이전 라떼 steaming과는 다르게 많은 거품이 만들어지는 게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카푸치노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만들어진 두 음료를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라떼는 얇은 폼, 카푸치노는 라떼보다 풍성하고 두꺼운 폼을 가지고 있어요. 이 두 음료는 맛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라떼는 부드럽고 크리미한 느낌, 카푸치노는 거품 양이 많아 커피 맛이 더 진하게 느껴져요. 오늘은 카페랩으로 만든 카페 라떼와 카푸치노를 비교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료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